정용실의 뉴스브런치 뉴스픽.
네, 정용실의 뉴스브런치 언제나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유튜브, 콩앱 그리고 라디오로 들으시면서 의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뉴스픽으로 저희는 문을 열어보죠. 전혜연 우석대 개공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전예현입니다.
네, 조을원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조을원 변호사입니다.
자, 어제 이태원 참사 희생자 유족들이 처음으로 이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 목소리가 과연 어떤 목소리일까 궁금했는데요. 여섯 가지 요구안이 나왔다고 하죠. 자, 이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서 유족들의 발언 내용 한번 마무리해 보죠. 정 교수님께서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예, 이태원 참사 희생자 유족들이 이십이일 기자회견을 열었고요. 어제 기자회견은 이렇게 희생자 유고, 유가족들이 공식 석상에서 집단적으로 목소리를 낸 것은 처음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또 눈길을 끌고 있고 당연히 우리 정치권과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사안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음.
어, 유족들이 계속 오열을 했거든요. 저도 이제 동영상과 뉴스를 통해서 전문을 거의 봤는데 국가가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라고 질타를 했었고 크게 여섯 가지 상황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요구를 했습니다.
음. 네. 네.
대통령과 정부의 진정한 사과, 성역 없이 엄격하고 철저한 책임 규명, 그리고 피해자들의 참여를 보장하는 진상과 책임 규명, 참사 피해자의 소통 보장, 인도적 조치를 피한 적극적인 지원, 그리고 희생자들에 대한 온전한 기억과 추모를 위한 조치, 이 차 가해 방지를 위한 입장 표명, 구체적 대책 마련 등을 요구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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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희생자 사진이 담긴 액자, 이제 주로 이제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의 이 사진 액자를 많이 들고 나왔고요.
음.
또 이제 휴대폰 화면을 통해서 희생자들의 얼굴을 또 이렇게 가족들이 직접 보여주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발언을 했었는데, 어, 제가 이걸 보면서 참 안타까운 장면인데요.
음. 음. 네.
희생자 부친이 트라우마 이렇게 호소하다가 정신을 약간 잃은 듯한 모습, 그리고 유족들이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모두 한결같이 눈물을 흘려서 그거를 취재하는 기자들이라든가 시민들이 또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음. 네. 음. 음.
어쨌든 이제 이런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입장이 나온 것이고요. 지금 이제 법률 지원과 관련해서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과 대한변협도 적극적인 지금 지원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민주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경우에는 앞으로 이렇게 어떤 법적 조치를 취할지 유족들과 협의해서 공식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이번 기자회견에 앞서 유족들과 이렇게 여러 차례 간담회를 했었다라고 이미 밝힌 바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태원 참사 관련한 씨씨티비, 경찰 무전기록 등을 보존해달라고 법원에 이미 신청을 한 바입니다. 그리고 유족들이 소송을 하기에 지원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음. 예.
대한변호사협회도 유가족 법률 지원을 담당하는 특별기구를 출범시켜서 이에 대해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밝힌 바입니다.
네.
자, 지금 여섯 가지 요구안을 하나하나 이제 짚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 이 내용들을 보시면서 두 분께서는 어떤 부분이 가장 또 시급하다라고 생각하셨는지 전체적인, 어, 느낌과 더불어서 함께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이태원 참사 정말 끔찍하기도 하고 그냥 유족이 아닌 일반인인 저희들이 봤을 때도 너무나도 참혹을 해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도 마음이 계속 무거운데요.
음. 충격적이었죠. 네.
사실 어제 기자회견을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뉴스라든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좀 많이 봤어요.
음.
그런데 대부분의 유족들이 거의 오열을 하시고 말씀을 잘 잇지 못하는 걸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그중에서도 이제 희생자 이남훈 씨의 어머니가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말씀이냐면 사망일시 추정, 사인 미상 이라고 적힌 아들의 사망 진단서를 이제 들어 보이시면서 아들이 죽은 원인을 이제는 알아야겠다라고 이제 오열을 하시는 거를 보면서 아, 아직까지도 이 참사에 대해서 지금 거의 한 달이 지났는데도 사인이 미상이고 사인 일시가 추정이고 사망 장소를 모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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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다고 한다면 가족들 입장에서는 내 자식이, 내 가족이 어떻게 죽었는지 이거 원인 규명을 하지 않으면 이게 계속 마음에 사무칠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점에 너무나도 마음이 답답했고요.
음.
제가 어제 그 여섯 가지 요구안을 이제 보면서 가장 좀 눈여겨봤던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마음에 와닿았던 게 피해자 참여를 보장하는 진상규명이었습니다.
음. 네.
이제 우리 정부 측에서는 이제 특수본, 경찰에서 특수본을 만들어서 지금 행안부까지 조사를 하고 있고, 이제 특수본에서 경찰 수사가 뭐 다음 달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되면 그 이후에는 이제 검찰 단계로 넘어가고 이제 사건 종결이 될 수 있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피해자들, 유족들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니거든요.
예. 음.
이렇게 경찰, 뭐 행안부에서 수사를 하고 검찰이 이제 그 사건을 어떻게 법적으로 어떤 원인이 있는지 처벌을 누가 받아야 되는지 이렇게 책임 규명을 하는 것도 좋지만 처음부터 유족들이 참여를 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유족들이 참여를 하지 않아서 유족들이 알고 있는 아니면 알고 싶어하는 그런 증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없어져 버린 이후에 유족들이 참여를 하게 된다면 뭐 특수본이라든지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국정조사에서 어떤 결론이 난다고 하더라도 유족들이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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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우리가 세월호 사건을 보더라도 국정조사 열심히 했고 많은 몇 년에 걸쳐서 조사를 했는데도 그 유족들이 아직까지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처음에 그런 유족들을 배제를 하고 이게 조사가 이루어졌다 보니까 유족들의 바람이라든지 아니면 그 맨 처음에 밝힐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증거들이 이미 소실되어 버린 이후에 참여를 하는 거는 이게 무의미하고 나중을 위해서라도 이제 피해자 측에서 그거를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한 달이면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음. 보면 그렇죠. 음. 네. 예. 음. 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유족들을 포함한 진상조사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보셨군요. 정 교수님께서는 어떠십니까?
예, 저도 일단 유족이 피해자가 참여하는 어, 그 진상규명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네.
또 다른 점은 윤석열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입니다.
음.
어, 지금 어, 개별 뭐 소방 지금 현장에서 일했던 소방관들이 어, 그렇게 열심히 막 뛰어다녔지만 유족들한테 미안하면서 눈물 흘리고 이런 모습 지금 많이 공개가 됐었죠.
음. 음.
물론 이제 그분들에게 어떤 책임인지 물어야겠지만 사실 이런 참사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많은 국민들과 피해자들에게 전해지는 메시지가 될 텐데 윤 대통령이 지난 사 일 서울 종로구 조계사에서 열린 이태원 사고 추모 위령 법회에서 어, 사과를 한 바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유족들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진심 어린 사과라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네. 네.
지금 유족 중에 한 분이 케이비에스 인터뷰한 내용, 이제 실명을 이분이 공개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아들을 잃은 어머니 조미은 씨예요.
음.
근데 조미은 씨가 뭐라고 했냐면은 조계종에서 대통령이 한 말이 사과냐.
음. 음.
아무리 생각해봐도 사과를 받은 것 같지가 않다. 이거 혹시 방송용 사과 아니냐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사과의 목적이 뭐냐.
그렇죠.
피해자들에게 위로하고 진심이 전달되게 하는 건데 이분들은 이걸 절대 진심 어린 사과라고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기자회견에서도 이 얘기가 나온 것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문제를 푸는 아주 절차적인 문제는 그게 국정조사든 수사가 될 수 있겠지만 저는 가장 문제를 푸는 첫 번째 단초는 대통령이 나서서 유가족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진심 어린 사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국가의 책임을 그만큼 크게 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어쨌든, 어, 이 참사 피해자들의 입장을 이제 반영하는 얼만큼 잘 반영할 것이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두 분 다 지금 그 얘기를 해주신 건데 이 소통을 보장해달라 이 요구가 또 있어요. 이 부분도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어, 유가족들이 만나서 소통하고자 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정부가 그 부분에서 적극적인 노력을 해주지 않은 부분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로 또 들리기도 해서 이 점에서, 이 점에 대해서는 두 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어제 기자회견을 한 희생자분들의 이제 명수를 우리가 세어보고 언론 보도에서 본 바에 따르면 서른네 명의 유족들이라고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지금 희생자가 거의 백육십 명에 가까운데 그중에서도 뭐 한 오분의 일 정도인 서른 몇 분 정도만 어제 기자회견에 참여를 하시고 지금 민변에서 개최하는 이러한 조직의 몸 뭐 참여를 하고 계신다는 건데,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피해자들끼리 어떤 소통을 하는 창구가 마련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고요.
예. 참여하신 건. 네. 음. 음.
실제로 민변에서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밝힌 바도 이제 피해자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을 수 있는 그러한 조치들을 정부 측에서 제대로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민변에 스스로 유가족분들이 스스로 문의를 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예.
사실 굉장히 큰 대형 참사잖아요.
음.
근데 이런 참사가 일어나는 경우에 유족들이 그래도 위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함께 모여서 추모를 같이 하고 또 진상규명하는 과정에 있어서 함께 참여를 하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 또 치유가 되는 그런 일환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부가 뭐 일대일 밀착 마크를 한다라고 참사 직후에 밝힌 바 있지만 이것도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비판적인 목소리도 있고, 일대일 마크뿐만 아니라 이런 피해자 유족들을 좀 단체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아쉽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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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그 혹시 유족들의 명단이 있느냐라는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런 부분이 없다라고 하는 주장을 했는데 그것도 나중에 이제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면서 아, 유족들의 명단이라든지 아니면 유족들을 이렇게 좀 집단적으로 모아서 어떤 조치를 할 정부의 의지가 좀 없구나라는 모습을 보이면서 유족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네. 아닌 것으로 밝혀졌죠. 네. 음. 음. 네. 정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예, 유족들의 기자회견 중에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음.
물론 이제 동의를 안 받고 명단 공개를 일방적으로 한 것도 문제이지만 이 분향소 설치를 하면서 어떻게 유족의 동의도 없고 위패도 없고 영정사진도 없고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한 소통이 없이 그냥 분향소를 차려놓은 거 아니냐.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음.
즉 형식적으로 하려는 의심을 자초한 면이 정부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전 이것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개인 상을 할 때도 상주와 유족들의 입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음.
뭐 예를 들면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놓을지 말지 이런 거 어느 정도까지 어 우리가 그 추모객들을 받을지 당연히 이분들의 의사가 존중이 되어야 되는데 소통이 되지 않은 상태로 분향소를 마련한다는 게 이건 너무 말이 안 됐던 일이다.
음. 네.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유족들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좀 수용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전 너무, 너무 안타까운 것이 이, 이분들의 인터뷰 내용 중에서 우리가 좀 울 시간을 달라라고 거의 절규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물론 국가 애도 기간을 정부에서 정해서 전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는 취지는 이해합니다만 결과적으로 자, 애도 기간 끝났어.
음.
더 이상 이거는 정부의 문제가 아니고 경찰의 수사에 맡길 거야라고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번 유족들의 기자회견을 계기로 정부에서도 이 희생자와 유가족들의 진심 어린 마음이 무엇인지를 좀 적극적으로 들으는 노력을 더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유가족의 그 어떤 심정과 마음까지도 좀 헤아리면서 그걸 경청하는 자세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참사 이후에 지금 앞서도 이제 여러 가지 지적들을 해주셨지만 이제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한 사퇴 요구가 가장 큰 것 같고 또 유족 측에서도 지금 직접 이 이상민 장관 책임을 이제 거론을 했어요. 어, 지금 이 장관은 뭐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로 수사와 진상규명에 방해가 된다는 그런 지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이상민 장관이 공무상 과실치사상 등의 혐의로는 입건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떻게 이 장관이 현직에 있으면서 그것도 행정안전부 장관으로 있는데 제대로 된 수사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유족들이 의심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빨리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예. 네. 음.
그리고 사실 이 장관하고 지금 비교되는 인물이 세월호 참사 때의 이주영 장관의 모습입니다.
네.
당시 해수부 장관인데 굉장히 오랜 시간 팽목항에 머물렀고 초기에 굉장히 유족들에게 냉대를 받았어요.
아, 그쵸.
근데 그때마다 죄송합니다.
예.
저의 잘못입니다라고 고개를 숙여서 당시 정부의 대응에 굉장히 많은 비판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주영 장관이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듣고 사죄하는 모습 때문에 또 일부분 유족들이 그렇습니다.
많이 누그러진 부분이 있었죠.
그 장면과 너무
그 당시에 뭐 식사도 거기서 계속 하시고 거, 거처도 거기에 계속 계시면서.
예, 별명이 오죽하면 울보 장관이었다.
네.
유족들이 울 때 같이 울었다는 거죠. 그 아픔에 공감을 하면서.
네.
그런데 최근 이상민 장관의 여러 가지 발언도 그렇고 지금 정치적으로 아무도 책임을 하지 않는 이 사태에서 유족들이 분노하는 건 당연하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이거는 대통령이 순방 끝나고 빨리 매듭을 지었더라면 그 전에 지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계속 미루고 있는데 어, 빨리 판단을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어, 이 장관도 빨리 물러나는 것이 현재 상황에서 어, 반드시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교수님이 잘 지적을 하신 것 같은데요. 이제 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에는 경찰보다 위에 있는 행안부의 장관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경찰에서 아무리 특수본을 꾸린다고 해도 자기 어떻게 보면 상급자인 장관을 제대로 수사를 할 거라는 믿음이 국민들 눈높이에서는 좀 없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특수본에서 수사 결과를 내놓는다고 해도 그 부분에 대해서 유족들이 얼마나 그것들을 신뢰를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이게 신뢰가 없는 수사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에너지를 쏟고 수사를 하는 것들이 다 무의미할 수가 있거든요.
쉽지가 않은 거 일이니까요. 음. 음. 음.
그러한 입장에서라도 이제 이상민 행안부 장관께서는 입장 표명을 하시는 게 좋고, 사실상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산적한 상황에서 이 문제를 그냥 두고 내가 사퇴할 수 없다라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일단 사의 표명이라도 하시고, 사표 수리는 이제 대통령이 하시는 부분이니까 국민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좀 보여주시면서 일을 처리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죠. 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음. 대목이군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여섯 가지 저희가, 어, 어, 어떻게 보면, 어, 유족들의 요구 사항들을 저희가 이제 들여다봤는데 그 중에서 저희, 어, 언론이라든지 또 시민들이 관심을 좀 가져야 될 대목은 없는지 두 분께서 또 추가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씩 더 듣고 마무리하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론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 차 가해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지금 일부 뭐 커뮤니티 사이트나 이런 데서는 그 피해자분들에게 뭔가 책임을 떠넘기려는 듯한 뭐 가짜뉴스라든지 그분들을 비난하는 내용들의 게시물도 돌고 있다고 하던데요.
음.
지금 이건 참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생자분들에게 그 책임을 돌릴 수는 없고요.
음.
이것들이 나중에 유포가 되고 그분들에게 명예훼손이라든지 모욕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형법, 형사처벌로도 물을 수 있는 범죄이기 때문에 좀 각별히 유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네. 정 교수님께서도 끝으로.
세월호 참사 때 언론이 많은 질타를 받았었죠. 예, 확인되지 않은 보도, 선정적인 보도, 유족들의 아픔을 생각하지 않는 보도로 인해서 많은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랬죠. 음.
이번엔 굉장히 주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러나 진실규명을 위한 또 언론의 역할이 있습니다.
음.
그 부분의 역할은 충실해야 된다고 보고요.
음.
이 차 가해 방지를 위한 노력을 변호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인터넷에서 댓글을 보다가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어요.
음. 맞아요.
좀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사람이 이런 댓글을 쓰지 싶은 글이 있습니다.
네.
우리가 시민으로서 이런 건 정말 자제해야겠습니다.
음. 네. 무엇보다 진실 규명의 언론은 또 그 역할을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앞으로도 관련된 내용들이 또 나온다면 저희가 계속해서 좀, 어, 들여다보도록 하고요. 어, 두 번째 뉴스로 좀 가보도록 할까요? 어, 지난달에 열린 이 부마민주항쟁 기념식과 관련된 검열 논란이 지금 일어서 이것이 또 무슨 내용인지, 어, 조을원 변호사님께서 관련 내용을 좀 정리를 해주시겠어요?
네, 시월 십육일 날 이제 부마 항쟁 기념식이 있었는데요. 부마 항쟁 기념 재단 측에서 주최하는 행사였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행정안전부가 개입을 하고 검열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이 지금 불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일단 재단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행안부가 부마 항쟁 기념 재단 측에다가 행사 삼 주 전쯤에 그 기념식에 이제 공연할 예정이었던 가수 이랑의 노래 늑대가 나타났다를 빼달라라고 요청을 했다라는 겁니다.
네.
이에 대해서 이제 재단 측이 이제 가수 측에다가 다시 요청을 했는데 가수 측과 담당 감독 측이 이를 거절을 하자 재단은 가수와 감독을 이제 새로 뽑아서 공연을 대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음.
이에 따라서 이제 감독 연출료 천만 원, 가수 공연비 칠백만 원, 애초 배정돼 있었던 이 정산금도 그 연출자와 가수를 합쳐서 칠백만 원만 지급하는 쪽으로 이제 변경이 됐다고 해요.
음. 예.
그런데 지금 이 금액도 지금 양측 간에 조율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급도 지금 현재 중단이 됐고 뭐 법적인 조치를 준비 중이다라고 하는데 행안부의 입장은 이것과는 좀 다릅니다.
아. 네.
이제 어제 설명 자료를 내면서 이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반박 내용은 행안부가 기념식 행사에서 특정 곡을 검열한 사실이 없으며 총감독과 가수 교체를 요청한 사실이 없음을 알려드린다 라고 하면서 이제 재단 측에서 이제 행안부가 이렇게 노래를 바꿔달라, 감독, 가수 교체해달라 이런 제안을 이제 행안부는 한 적이 없다라고 해서 재단 측과 행안부의 입장이 서로 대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양측의 말이 다르네요, 지금. 음, 그렇게 된다면 서로 이제 불편한 일이, 어, 생기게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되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양쪽의 입장이 달라가지고. 예.
일단은 이 곡을 가수나 연출가가 자의적으로 그냥 도중에 끼워 넣었다.
예.
이런 문제가 될 텐데 일단 제이티비씨 보도를 보면 부마항쟁 기념재단에서 올해 기념식에서 이 곡을 불러달라고 부탁을 했다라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일종의 합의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연출자와 가수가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공연 삼 주 앞두고 이거를 바꿔달라라고 요구를 했으니까 저는 이게 뭐 정책 의도가 없건 굉장히 예술가들의 입장에서는 어, 이게 뭐지?
네. 음. 음. 어쨌든 네.
압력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요인이 좀 있었다라고 보고요.
예.
두 번째로 지금 행안부 관계자가 제이티비씨 보도를 보면 미래지향적인 밝은 느낌의 기념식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다는데 부마항쟁이라는 것 자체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일어난 민주항쟁이거든요.
음.
이제 민주화 운동인데 당시 박정희 정권 유신체제 저항에서 일어난 부산 마산에서 일어난 민주항쟁입니다.
네. 음. 네.
근데 민주항쟁이라는 것이 당시의 억압적인 분위기 또 희생자, 희생자들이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측면을 봤을 때 미래지향적인 밝은 느낌이라는 요구도 저는 너무 자의적인 요소가 있다.
그렇죠. 음. 네. 음.
우리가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도 밝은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희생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마음 아픈 일이기 때문에 일반 공연하듯이 그렇게 화기애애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조심스럽죠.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혹시 있었다면 행안부도 한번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특히 예술이라는 영역은 우리가 문서화할 수 있는 영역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더 신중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듭니다.
음. 예. 네. 어떻게 보세요, 조 변호사님께서는?
사실 양측의 입장이 너무 첨예하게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그런 지시가 있었는지 아니면 단순히 뭐 희망찬 노래로 해달라라고 의견 표명을 한 것인지 이게 좀 더 먼저 가려져야 될 것 같기는 한데요.
네.
뭐 어찌 되었건 간에 행안부 입장에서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의견 표명을 한 것 자체가 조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사실상 이게 예술인의 입장에서는 예술에도 표현의 자유가 들어있는 것이고 예술의 자유가 있고 예술인들의 권리라든지 그런 부분이 충분히 보장되어야 하고요.
음. 그렇죠. 네. 음.
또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노래가 가수 이랑 씨의 늑대가 나타났다라는 노래인데 이건 이제 창작곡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한국 대중음악상에서 올해의 음반과 최우수 포크 음반 부문까지 이제 수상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창작성이라든지 예술성을 인정받은 작품인데, 제가 그리고 이 가사를 읽어보니까 뭔가 그렇게 막 어둡고 이런 내용보다는 사실 그러니까 약자들이 이렇게 항쟁을 해서 뭔가 성취해냈다 이런 의지를 표명한 노래라고 보이더라고요.
창작곡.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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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노래를 바꿔서까지 그렇게 개입을 할 필요성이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이제, 어, 지금 두 분께서 예술의 영역 중에서도 특히 표현의 자유 부분을 지금 조 변호사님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음, 희망, 뭐 행안부가 뭐 밝고 희망찬 분위기의 선곡을 검토해달라는 의견을 전달한 사실은 지금 어느 정도 인정이 된 거죠, 이 부분은. 그리고 주관하는 측과 연출자는 이 부분의 압박으로 느낄 수 있다. 자, 이제 예산 지원 부처이기 때문에 의견 제시는 할 수는 있지만 과연 어디까지가 의견 제시고 어디까지가 압력이냐. 어, 앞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진위 여부도 좀 가려져야 될 것 같고, 그 이후 저희가 좀 더 생각해야 될 문제들 지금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일부 지역 해당 지역 방송 보내드리고 저희는 뉴스픽 이어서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정용실의 뉴스브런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가 지금 지난달에 열린 부마 민주항쟁기념식과 관련된 검열 논란, 어, 관련된 내용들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질문을 앞서 조금 드리기는 했는데요. 이 의견 제시와 압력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 참 애매모호하네요. 참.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똑같이 대화를 하더라도 이게 일방적이고 수직적인 대화이냐 아니면 서로의 의견 교환이 되느냐는 굉장히 그 맥락을 같이 봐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출연료 지급까지 안 되는 상황이 됐다 이러면은 그리고 교체가 됐다 이러면 예술가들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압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네. 어. 예.
아무리 행정안전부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 이분들은 피해를 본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 같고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맥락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렇죠.
부마항쟁 기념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독재 정권에 대한 비판의식을 담을 수밖에 없는 행사니까 더더욱 혹시 정치적으로 검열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라고 예술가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소통이 굉장히 원활하게 됐더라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굉장히 들고, 그리고 이랑 씨가 예전에 모 신문에 기고한 칼럼에서 지금 늑대가 나타났다는 노래가 행진하면서 힘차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만들고 싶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음. 음. 예예. 예.
그렇다면 예술가가 이런 의도를 갖고 이런 걸 선정했다라는 의도도 좀 충분히 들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음. 음. 네. 좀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게 권위적이었냐, 일방적이었냐, 자의적인 개입이었냐 이 부분을 판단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 당사자들의 관계가 수직적이냐 아니면 수평적이냐 이 구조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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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수직적인 상황이라면 내가 그 말을 들어야 되고 내가 거, 거기가 갑이고 내가 을인 입장. 특히 이거 관련해서는 이제 재단 측이 행안부에서 예산을 지급받는 쪽이잖아요.
음.
그럼 이건 수평적인 구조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어떤 의견 교환보다는 의견이 지시사항으로 느껴질 수가 있고 그러한 상황, 그런 구조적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행안부에서 의견을 개진하거나 의견을 제시할 때도 좀 더 조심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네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앞서 잠시 이제 조 변호사님께서 이제, 어, 예술가의 어떤 창작의 자유 부분을 또 표현의 자유 부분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두 분께서는.
근데 저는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논란이 됐던 사안이 이거 하나뿐만 아니잖아요.
음.
최근에 시끌시끌했던 그, 예, 풍자 애니메이션 윤석열차 논란도 이미 있었던 데다가 또 이런 논란도 있고, 최근에 뭐 성평등에 대한 용어라든가 성소수자에 대해서 뭐 삭제한다는 논란 이런 것이 다 맞물리다 보니 문화예술계 입장에서는 이거 현 정부에서 블랙리스트가 다시 부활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방송을 한번 했었죠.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에서 적, 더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고, 전 그런 이런 오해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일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처에서.
예.
가뜩이나 지금 국민들이 분열되어 있다라는 우려가 많은데 굳이 부처가 나서서 이랬어야 됐을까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음. 네.
네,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 다시 기억을 해야 될 게 현재까지 블랙리스트 사건 때문에 국가배상이 인정된 액수가 지금 육십칠억 원 정도가 이미 확정이 거의 돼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군요.
블랙리스트는 예술인들의 자유라든지 권리를 침해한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국가배상을 인정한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예술 영역에 있어서는 정치적인 개입이 최소화돼야 된다, 하지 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선례가 있는 거군요, 지금. 음.
안 그러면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될 것 같고요. 또 윤석열 정부가 처음에 내세웠던 예술 부분에 있어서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않겠다. 이런 문화정책의 기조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뉴스픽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조으론 변호사, 전혜영 교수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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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의 입장에서 여성의 입장을 이해하는, 그래서 사실 이 역지사지의 태도가 한국 사회도 지금 필요한 것이 아닌가.